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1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snowstorm 가운데서 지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요한복음 5장 30절에서 47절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듣는 대로 판단하노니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로우니라. 내가 만일 나를 위하여 증언하면 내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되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으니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는 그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너희가 요한에게 사람을 보내매 요한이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였느니라. 그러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라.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거니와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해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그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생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말도 믿지 아니하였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오늘의 본문은 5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예수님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논쟁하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오늘 첫 번째 단락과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토요일에 묵상했던 내용에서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38년 된 병자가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병자를 고쳐주시면서 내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누워있던 병상을 가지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시는 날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병상을 가지고 걸어가는 것이 일이 되었고요. 일로 여겨져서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 되었고, 그 안식일을 어기는 것에 대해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그 병을 낳은 사람을 책망했을 때에 이제 나를 고쳐준 이가 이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고 했을 뿐이다라고 말하는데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나음을 받은 사람이 성전에 올라갔을 때 예수께서 이 사람에게 와서 이제 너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더 진지한 삶을 살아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더한 것이 너에게 생길까 두렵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시면서 자기 병을 고쳐준 이가 예수라는 것을 알게 되고 이 사실을 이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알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안식일을 범하게 만든 예수님, 그 예수님의 권위 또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논쟁이 붙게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당신을 변호하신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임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언하는 또 증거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이야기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다. 듣는 대로 심판하고 나의 뜻대로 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를 보내시는 이의 뜻대로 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할 때 그리스도가 사실은 초즌이라고 해서 선택받은 자이고요. 이 선택받았다라는 뜻은 이렇게 보냄을 받았다라는 거 연관되어집니다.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하는 부분은 하나님이 선택하여 보내신 자라는 뜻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마음대로 하지 않고 내 의도대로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시는 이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 그것이 내가 그리스도임에 대해서 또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해서 또 내가 이렇게 행하는 이적에 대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스스로 내가 나를 위해 증언하면 내 증언이 참되지 아니하나 증언하신 이가 따로 있다. 왜냐하면 나를 보내신 이가 내가 그를 보냈다라고 증언하고 계신다. 그리고 그 증언은 바로 내가 행하는 표적 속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유대인들에게 나는 나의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대로 하려 하며 나를 위하여 스스로 증언하지 않는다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제 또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예수님께서 언급하는 이렇게 증거 중에 하나가 이제 세례 요한의 증거였습니다. 사실은 세례 요한이 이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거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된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이 보내신 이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아본 요한은 그 사실을 말했을 뿐입니다. 이게 증언이라고 하는 것, 증거라고 하는 게 참 이런 거죠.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 요한이 진리에 대해서 증언하였다. 이 이야기는 우리 요한복음 묵상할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바리새인들을 또 이렇게 레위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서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질문들이 있죠. 그래서 너는 메시아가 아니다, 뭐 나는 메시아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 할 때 그럼 너는 누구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입니다. 그때 요한이 분명하게 말하기를 나는 메시아도 아니고 나는 선지자도 아니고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내가 하는 것은 왕이 오신다라는 것을 외치는 그 증언, 그 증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왕이 누구인지 바로 예수님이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의 증언이 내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다만 세례 요한의 나를 향한 그 증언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 세례 요한의 증언을 통해서 그 유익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증언을 듣고 나에게 돌아오는, 또 나를 따른다고 이야기하는, 나를 믿는다고 돌이키는 자들에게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로 구원을 얻게 받게 하려 함이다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시기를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이다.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있기를 즐거워하였다라고 이제 유대 그 지도자들하고 이제 논쟁을 하고 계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례 요한은 켜서 비추는 등불로서 너희가 한때 그 빛에 즐거이 있기를 원하였고 그의 증언을 들었으나 나는 사람에게서 증언을 취하지 않는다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단락입니다. 세 번째 단락에서는 세례 요한이 너희를 위해서 내가 누구인지를 증언했는데 사실은 그 세례 요한의 증거보다 훨씬 더 큰 증거가 있어서 내가 누구인지를 드러낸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라는 부분입니다. 이 역사의 대표적인 게 사실은 그 사마리아 수가성에서 일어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나오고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그 모습이었죠.
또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표적이나 왕의 신하의 앓던 이렇게 병든 아들이 나음을 받는 거나 이제 이런 것 또한 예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인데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루신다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증거인 것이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는 내 보낸 자 또 내 아들이라고 하는 부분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공관복음서로 가면 훨씬 더 클리어해집니다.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에서 나오는 예수님을 향하여 하늘이 찢어지고 성령이 내리고 하늘에 소리가 있었는데 이는 내 사랑하는 자 내가 기뻐하는 아들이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증언 또한 하나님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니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않는 이유로 하나님이 보내신 이를 믿지 못한다라고 하는 부분, 하나님의 증거를 왜 거절하고 그 하나님의 증거를 왜 알아차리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가라고 하는 부분, 왜냐하면 너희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들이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최고의 증거는 세례 요한의 증거가 아니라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그를 증거하는 것이다 라고 요약해 봤습니다. 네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예수님께서 유대 지도자들의 관심을 이제 성경으로 옮겨 가십니다. 그래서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연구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성경이 메시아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너희 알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않는다. 너희들이 분명히 영생을 얻겠다고 성경을 연구하고 있는데 그 성경에서 언급되어지는 메시아가 바로 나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 영생을 얻기 위해 나에게로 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구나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그런 일들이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을 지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너희들이 성경을 파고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연구하는 이유가 사실은 너희들을 위해서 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기 때문에 너희들이 성경을 묵상하고 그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그것이 세례 요한의 증거를 통해서든 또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보이시는 이적을 통해서든 예수님의 그 가르침의 능력 속에서든 알면서도 그것과 연결해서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고 예수님에게 나오지 않는 이유는 사실은 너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들의 유익을 위해서 사실은 종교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고 너희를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그 이야기가 이제 너희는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행하는 많은 종교적인 행위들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야기하는 수많은 말들은 사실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사실은 너희들을 위한 것이지 않느냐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내가 그리스도이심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나 그 성경이 나에 대해 증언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영생을 얻기 위해 나에게 나오지 않는 것은 너희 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 단락입니다. 이제 마지막 단락은 예수님께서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바리새인들은 또 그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모세의 율법을 따라 살기를 원하는 자들이었고, 그래서 모세를 스승으로 삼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가 바라는 자라고 하는 너희들이 쳐다보고 닮기를 원하고 가르침에 순종하기를 원하는 그 모세가 사실은 너희들을 고발하고 너희들을 정죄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너희가 정말로 모세를 이해하고 모세의 말을 따라 살려고 하고 모세를 믿었다면 사실은 그 모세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이고, 또 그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예수님 당신과 연결되어져 있음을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너희가 나를 믿었을 텐데 너희가 사실은 모세의 제자들이라고 말하지만 그의 말을 믿지 않고 있고 너희들은 그 모세를 믿지 않으므로 내 말을 믿지 않고 내가 그리스도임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유대인들에게 그들이 믿고 따르는 모세가 그들의 숨겨진 이중성과 예수님과 그의 가르침을 믿지 못하는 것을 책망할 것이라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길에 있어 상황의 어려움이나 주변 사람들의 오해 때문에 스스로 자신을 변호하거나 변명해야 하는 일이 발생한다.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주변의 사람들에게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홀로 속상해하기도 한다. 하지만 타인을 탓하기 전에 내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고 하나님 앞에서 반성하는 시간이 먼저 필요하다. 나는 그 일을 나를 위해 한 것인지 하나님을 위해 한 것인지, 그 일을 할 때 내 마음과 생각은 여러 가지 실타래처럼 다양한 욕구들로 혼재되어 있지는 않았는지, 자명하고 확실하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한 것인지, 이런 반성에서 하나님 앞에서 떳떳할 때 그래서 변호나 변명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침묵할 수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나를 변호하고 내 동기와 내 마음에 대해 증언하시는 이가 따로 있기 때문이다. 오해나 비난을 받는 상황에서 이 원리를 기억해야 하겠다. 하나님께서 나를 증언하는 것이 나를 참되게 한다. 나도 주님처럼 그렇게 말하며 살 수 있기를 기도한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심을 증언한 사람이다. 하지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신 것은 세례 요한이 그렇게 증거했기 때문이 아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그리고 이것을 세례 요한이 증거한 것에 불과하다. 이 순서의 차이를 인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는 내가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것 때문에 메시아가 되는 것이 아니다. 내 증언이나 동의와 상관없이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다. 내가 인정하고 인정하지 않고 않는 것과 상관없이 그는 충분히 참되시고 지극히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것은 나에게 유익이 있는 것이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을 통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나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들이 다 허물어진 것을 발견하게 된다. 예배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충분히 영화로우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 행위를 통해 내가 하나님을 더 알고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며 하나님을 더 닮게 되는 것이다. 사실 예배는 나를 위한 것이다. 믿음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다. 구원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이다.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고 전도하는 것 또한 그 최고의 유익은 나에게 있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복음서 어디에선가 하늘의 소리가 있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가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한 이야기가 생각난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표적이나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친 표적이나 공관복음서에 나오는 많은 이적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나타나는 증거이다. 존재가 먼저이고 행하는 것은 그 존재에서 기원된다. 사과나무에 사과가 열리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과를 통해 그 사과나무가 사과나무임을 분별하려고 하는 것이다. 말장난 같지만 사과나무라는 존재가 먼저인 것을 알 때 사과라는 그 열매의 의미를 알게 된다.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이기 때문이다. 그것을 증언하고 증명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 하나님은 그의 능력을 드러내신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역과 능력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다시 돌아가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더 알게 되며 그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게 되었다. 이 믿음과 증거의 순환이 내가 믿는 신앙을 재미있게 하면서도 신비롭게 한다.
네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지적 앞에 선다. 성경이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나 그 성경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 성경을 공부하는 이유가 스스로의 영광을 취해서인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 아니다라는 주님의 경고 앞에 내 마음이 멈춘다. 내가 하는 예배와 기도, 말씀 묵상과 많은 활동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칭찬이나 시선을 의식해서 나오는 것은 아닌지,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믿음으로 사는 삶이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그 믿음으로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함은 아닌지, 내 욕망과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사람들 앞에 서고 그들의 인정과 칭찬을 받기 위해서 열심 있는 신앙의 모습을 보인다면 나는 치명적인 오류를 범하고 있는 것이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영광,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 그 믿음에서 나오는 실천이 영생을 얻게 한다. 그 믿음과 실천은 필연적으로 그런 삶을 사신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 안에 이 생명, 영생이 있다. 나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리고 그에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다. 다섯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성경의 이야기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 말씀을 묵상할수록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 자신을 세우게 된다. 그리스도께서 사신 모습과 하신 말씀을 발견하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고 그분처럼 사는 삶을 꿈꾸게 된다. 예수님의 경고처럼 내가 매일 읽고 묵상하는 성경이 나를 대적하여 서고 나를 책망하게 된다면 이라는 두려움 앞에 서게 된다. 내 행위를 강조하지 않고 내 믿음을 자랑하지 않고 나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담기 위해 훈련하고 애쓰는 제자의 삶을 묵묵하게 살아내고 싶다. 삶보다는 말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 내 마음이 긴장되고 하나님 앞에 두려운 아침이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보여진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믿고 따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많은 증언과 증거들 앞에 섭니다. 세례 요한의 증거에서 주님이 보이시는 표적과 가르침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리스도에 대해 증언하시는 상황과 말씀 앞에서 구약의 내용들이 오시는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읽는 것에서 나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이라는 증언을 듣고 증거를 발견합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를 위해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으로 예수께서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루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을 평강과 말씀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배우고 더 따르고 더 살아낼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를 긍정하시는 사랑의 힘을 얻고 그 사랑을 따라 사는 중에 내 삶 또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는 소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